안녕하세요, 예워닝입니다. 자, rf온라인넥스트, 저는 누아임 일 서버고요. 일단 일 서버 매물 자체가 없고 전체적으로 한번 보니까 지금 제일 높은 가격이 사십이 렙 이전변 일 전인 삼 점 이 투력, 삼만 이천 투력이라는 거죠. 전변 일 티어, 전인 일 티어, 스타터로 최고. 오, 이렇게 돼 있네요. 지금 쌍영웅이 사십만 원이고, 뽑으면은 이제 뭐 전설이 이제 한 개당 뭐 삼백 언더라고 하는데, 지금 뭐 쌍전설 육백 이하로 이제 뽑는다고 보면 돼요. 벌써 이렇게 올라와 있죠. 오늘 첫날인데. 양변신 백육십, 국강 전설 변신, 이거 한 개일까? 두 개일까? 일단 지금 전설 거래되는 게 거의 한 최저가 백이십이라고 보면 되겠네요. 쌍영웅 기준은 거의 한 삼십에서 한 오십 정도? 이렇게 영웅슈트 사이퍼 팝니다. 이렇게 돼 있네요. 모든 패키지 패스 다 샀습니다. 뭐 이런 거나. 와, 첫날인데 변-, 전설 변신 한 개를 뽑으면 삼백 언더라고 했거든요. 벌써 이렇게 최저 가격 백이십 하나 떴네요. 쌍영웅은 삼십에서 오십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한번 볼까? 노바스 일 섭, 전설 퍼니셔, 전설 한 개랑 뭐 사진 하나밖에 없어. 이게 영웅부터 공속 차이가 확 나더라고. 영웅에서 전설. 오늘이 벌써 이제 백이십에 나왔으면은 조금 시간 지나면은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? 일단 저도 지금 계속 하고 있으니까 퀘스트 계속 밀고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리자면 저도 테크니션이고 슈트가 자, 희귀 영웅부터는 공속 차이가 확 나. 근데 전설을 또 심지어 또 이쁘더라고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뽑고 싶게 약간 만들었어. 일단 제가 있는 서버는 누아임인데 이제 시세가 보려고 하니까 아예 없어가지고 일단은 <laughs> 조금 더 지켜보고 아마 지금 한번 해보시고 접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. 자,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일단은 그거 메인캐를 한번 쭉 밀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